안녕하세요, 유미사TV의 우팀장입니다. 오늘은 대전 성심당을 다녀왔습니다. 딸기시루 막내 버전을 사왔습니다. 가격은 43,000원이고요. 냉장 포장을 이렇게 하면 700원이 더 추가됩니다. 예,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요? 예, 짜잔, 3층으로 되어 있고요. 커팅하겠습니다. 어휴. 단면은 이렇습니다. 예, 뭐 이쁘진 않은데요. 우선 딸기를 아끼지 않았다? 딸기가 여기 안에도 다 있습니다. 안쪽에도. 줄 서서 사 먹어요. 네, 다 먹었고요. 이게 딸기들이 생물이다 보니까 커팅한 데서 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구매한 당일날 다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또 사 먹을 거냐고 물어보시면 대전을 들릴 일이 있으면 성심당 들려서 하나 사갖고 올 것 같긴 해요. 가족들이랑 먹기 위해서. 이상 팀장이었고요.
UmisaTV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